동일한 예수님을 믿고 또 동일한 성령님 안에 살면서도 서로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고 또 서로 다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 서로 다른 의견과 선택으로 인하여 당황하게 되고 때로는 분열하기도 합니다. 신실한 믿음의 가정에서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래전 한 가정에서 자녀의 결혼 문제로 부모님이 찾아와 자녀가 택한 배우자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말려달라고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은 새벽마다 기도하며 그 결혼이 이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습니다. 또 자녀도 찾아왔습니다. 부모님을 설득해 주십시오. 자녀는 심야 기도마다 찾아와서 기도했습니다. 부모님에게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님의 권리로서 반대할 권리가 있습니다. 상처를 주지 않는 선에서 자녀에게 부모의 의견을 피력하는 것도 자녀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사람이 반대한다고 해서 끊어질 관계라면 주의 뜻이 아닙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결코 포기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더 초점을 두고 기도하십시오. 어떻게 보면 제가 싸움을 더 붙인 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령님께서 한 가정 안에서도 서로 다른 의견이 가질 수 있고 중요한 것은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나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 더 주의 뜻에 합당한지는 저는 모르기에 기도하는 가운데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더 찾는 과정으로서 더 기도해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3차 여행까지 마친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결정한 것으로 인하여 주변 사람들은 불안해했고 당황했고 그리고 말렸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중에 도착한 두로라는 지역에 있는 제자들, 그곳에 한 일주일을 머물렀는데 두로의 제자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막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두로에서 제자들을 만나 그들과 함께 7일을 지냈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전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지 않도록 권면했다는 겁니다. 두로의 제자들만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 가이사랴에 있는 빌립의 집에서 이제 예언하는 4명의 딸, 게다가 유대로부터 온 아가보라는 예언자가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어떠한 어려움을 겪을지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11절이죠. 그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허리띠를 집어 자기 손발에 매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대 사람들이 허리띠 주인을 이렇게 동여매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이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령님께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유대인들에 의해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고난당할 것을 허리띠를 가지고 행위 연설, 행위 설교로 예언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두로의 제자들, 가이사랴의 제자들이 한결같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경험하면서 누가를 비롯한 바울 가까이 있던 동역자들도 반대편에 서게 됩니다. 처음에 누가를 비롯한 동역자들은 바울이 지금까지 신실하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받았고 신뢰하는 지도자이기에 예루살렘으로 가겠다고 하니 가야 되나 보다라고 따랐는데, 이렇게 두로와 가이사랴에서 반대하는 이들이, 제자들, 성도들이 나타나자 그들의 마음도 불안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함께 반대했습니다. 누가와 그 주변에 있던 동역자들까지도 반대했음에도 바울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겠다고 하는 자신의 결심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고집일까요? 두로와 가이사랴에서 만난 사람들과 또 바울의 동역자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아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바울은 인간적인 고집으로 지금 가겠다고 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은 지난주 살펴본 20장 22절에서 바울이 성령의 강권하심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이 사도행전의 여정에서 여러 번 성령님의 강력한 강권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아시아 지역을 복음화하려는 계획을 성령님이 막으시고 유럽 마게도니아 대륙으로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처럼 뚜렷하게 성령님께서 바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을 여러 번 경험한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성령님께서 이끄셨다는 것을 바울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성령의 감동을 받아 그렇게 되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바울도 그렇다면 누가 더 주의 뜻에 가까운가라는 문제입니다.
누가 틀렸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누가 더 주의 뜻에 가깝냐의 문제입니다. 양쪽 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누가 더 주의 뜻에 가까운가는 다른 문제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은 바울의 의견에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 그들은 성령 밖에 있는 것일까요? 아니죠. 양쪽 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우리를 강제적으로 기계적으로 이끌지 아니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상황을 알려주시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불안한 마음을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인격적으로 선택을 할 때 무엇이 더 주의 뜻에 가까운가를 분별하는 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몫이기 때문이집니다. 바울이 예루살렘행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바울을 아끼는 마음입니다. 분명히 사랑의 마음이죠. 바울을 향한 깊은 사랑, 또 충성스러운 마음, 바울이 오래오래 사역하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도 성령 안에 있기 때문에 생기는 마음이죠. 그러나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복음이 예루살렘에도 더 강력하게 분명하게 증거되기를 원하는 마음 때문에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성령 안에서 그가 체험하고 인도함을 받았던 대로 지금 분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자 동역자들이 이제 주의 뜻으로 분별하며 인정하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죠. 바울의 뜻이 더 주의 뜻에 합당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13절에 나타난 바울의 대답에 나타나 있습니다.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바울이 대답했습니다. 왜 여러분은 울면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합니까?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 예루살렘에서 붙잡힐 것은 물론 죽을 각오도 돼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바울의 선택이 더 주의 뜻에 합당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바울은 동역자들로 인하여 마음 아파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동역자들이 바울의 뜻에 따르지 않은 것에 대하여 마음 아파했다는 게 아니라 자신이 그들의 마음에 따라주지 못한 것을 가슴 아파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죠. 나의 의견에 상대방들이 따라주지 않은 것을 슬퍼하고 분노한다면 주의 뜻에 더 멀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내가 분별한 이 길이 성령님 안에 분명한 주의 뜻이지만 내가 다른 사람들의 뜻에 따라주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안타까워하는 것을 보고 마음 아파할 수 있는 마음, 바로 그 마음이 더 주님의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버릴 각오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여러 차례 위험을 예고해 주셨습니다. 성령께서 위험을 예고해 주신 것을 바울은 피하라는 음성으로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반대하는 사람들은 피하라는 음성으로 해석한 겁니다. 여러분, 이 해석이 얼마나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이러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성령님이 알려주시면 아, 성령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도리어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곳에 가서 그 어려움 속에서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라고 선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후자를 선택했던 겁니다. 인간적으로 말하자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만큼 힘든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20장까지 역사에서 1차, 2차, 3차 여행을 바울이 다닐 때, 아시아 지역 또 유럽 지역을 다닐 때 가는 도시마다 바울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은 누굽니까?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전혀 모르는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율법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힘들게 했습니다. 다른 도시로 가면 그 도시까지 따라가며 소동을 일으키며 바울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그러한 유대인들이 가득 차 있는 도시입니다. 그럼 인간적으로 볼 때는 가고 싶겠습니까? 쉬운 길을 택하라면 다른 도시를 가는 것이 맞습니다. 어떤 시각에서는 성령님께서 이렇게 직접 경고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가지 말라고 한 것을 바울이 어기고 갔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할 수도 있지만, 저는 동의하지 않는 것은 바울이 모르고 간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리고 고난이 있으면 주의 뜻을 벗어난 것입니까? 그것도 아니죠. 바울은 고난 속에서 전해지는 복음의 역사를 바라보았던 겁니다. 보시면 22장 이후에서 바울이 이제 잡혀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체험한 것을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22장에서 보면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그 강렬한 사건을 그가 간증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법이 사람들을 모아놓은, 자신을 고소하려고 자신을 해치려고 모아온 많은 사람들, 거기에는 관리도 있고 군중들도 있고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을 변호할 수 있는 그런 기회 때 자신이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전함으로써 그것이 성경으로 기록되어 오늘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만일 평탄한 지역만을 다녔더라면 이런 강렬한 장면이 성경에 기록될 수 없었을 겁니다. 주변의 위협과 고난, 극심한 살해 위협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그리스도의 담대한 증인의 모습이 무엇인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주변 사람들의 권고를 듣지 않고 인간적인 고집으로 갔기 때문에 이런 고난이 있다. 그것은 틀린 해석이죠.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가고 싶지 않은 곳, 그러나 성령의 강권하심을 따라 고난이 있는 그곳으로 찾아가는 이 바울의 마음, 그것은 동족 유대인에 대한 구원의 열정이었습니다. 로마서 9장에 나오는 대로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저주를 받아 끊어질지언정 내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동족 유대인에게는 무관심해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으면 이방인에게 초점을 둬야지 왜 예루살렘에 신경 쓰느냐, 그런 말도 합당하지 않은 것이죠. 바울은 선교 전도 전략 차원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변화된다면 하나님의 언약을 깨닫고 선택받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조상으로부터 체험한 그들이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고 깨닫는다면 얼마나 놀라운 선교적 효과가 나타날 것인가, 그것 또한 생각했을 겁니다. 먼저 택함을 받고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던 그 육신의 혈통되었던 유대인들이 버림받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가, 그런 여러 가지 마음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동기가 되었을 겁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었죠. 가난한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한 구제 헌금을 그가 선교여행을 갈 때마다 탐나는 대로 모금을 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에게, 빌립보 성도들에게 우리가 육적인 이스라엘로부터 이런 축복을 받았으니 우리가 다시 갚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한 구제 헌금까지 모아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발걸음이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는 있을 수 없는 것이죠. 더 나아가 셋째로 주의 뜻이 무엇인가만을 분별했던 태도 때문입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주변 사람들이 다 반대하니까 안 가면 말지, 편하지, 더 수월한 여정으로 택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일, 죽을 수도 있는 길을 왜 택했을까? 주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사도행전에 내가 왜 예루살렘을 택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추측할 뿐입니다. 저는 이런 해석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계속해서 지금 상황처럼 진행이 된다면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은 복음에서 너무 멀어진, 율법에 너무 사로잡혀진 교회가 될 겁니다. 지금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 중심으로 예수님 믿었기에 처음부터 율법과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더 선교직이 되었어요, 역설적으로. 그러나 구약의 역사의 통로가 되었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도리어 율법에 사로잡혀서 복음이 온 세상에 증거되어야 한다는 선교적 소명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 그것이 바울에게는 너무나 안타까웠을 겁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야고보나 베드로, 이러한 지도자들로는 그 틀이 깨어지기가 어려운 겁니다. 바울처럼 이렇게 외부자적인 시각으로 사역을 하는 사역자가 들어가야만 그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저는 로잔운동에 참여하고 또 4차 로잔대회 공동조직위원장으로 함께 섬기면서 여러 아시아 지도자들, 여러 지역의 지도자들을 함께 만나서 동역하면서 깨닫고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국 교회가 세계 기독교의 시각에서 우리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안에만 갇혀서 우리가 마치 모든 것을 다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서도 안 되죠. 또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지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도 깨달아야 합니다. 이렇게 복음이 들려져야만 했고 황폐하던 사회에서 경제적으로 부흥 발전한 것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교회가 없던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이렇게 선교 대국이 되는 이 변화, 이 놀라운 변화가 세계 교회에 나누어진다면 얼마나 많은 나라가, 교회가 큰 위로와 도전을 받겠습니까? 우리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의 역사를 세계의 역사 혹은 세계 기독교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각, 우리만의 시각이 아니라 내부적 시각만이 아니라 외부적 시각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외부적 시각으로 볼 때는 이 율법에 사로잡혀 벗어나지 못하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되어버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야고보나 베드로는 그 틀을 깰 수 없습니다. 그들 자신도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과 같은 지도자의 메시지, 그의 사역이 예루살렘에도 필요했던 겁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더 깊이 생각했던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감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에도 새로운 영적 변화가 일어났을 겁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기쁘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심각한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에 대한 적대감이 예루살렘 전역에 팽배해 있다는 겁니다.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바리새인이었다가 예수님을 믿고 변절된 바리새인으로서 알려져 있으므로 반대했고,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은 그가 이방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 이제는 율법 필요 없다, 이제 율법 없이도 구원 얻는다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잘못 와전되어서 유대 사회 자체를 적대시하고 모세의 원수로 생각하고 그렇게 우리 자체를 부정한다고 사람들이 거짓 소문으로, 부풀려진 소문으로 바울에 대한 적대감이 증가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유대인이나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나 바울에게 다 적대감을 가지고 있었죠. 성령께서 알려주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를 비롯한 유대 지도자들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이제 절기 때마다 나실인의 서원, 하나님 앞에 헌신한 삶을 서원하는 그 정결 예식이 있는데, 머리를 깎고 여러 가지 정결 예식에 들어가는 비용을 때로는 어떤 사람들이 대신 지불해주는 그러한 기부의 문화가 있었는데, 당신이 이번에는 그 비용을 부담하면 유대인들이 당신에 대한 반감이 좀 줄어들지 않겠느냐, 그런 제안을 한 것입니다. 바울은 좋습니다, 기쁘게 참여하겠습니다 라고 하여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러한 정결예식에 참여한 것은 율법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는 율법주의자의 의견에 동의한 것이 아니죠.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그저 반감을 줄이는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사도 바울은 더 깊은 차원에서 그 유대 사회, 예루살렘 사회 깊숙이 들어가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을 얻고자 그런 노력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 사도 바울의 사역 철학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 대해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됐습니다. 이는 내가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유대 사람들에게 내가 유대 사람처럼 된 것은 유대 사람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나 자신이 율법 아래 있지 않지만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는 사람처럼 된 것은 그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떠난 사람이 아니지만 율법 없는 사람들에게 율법 없는 사람처럼 된 것은 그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연약한 사람들에게 내가 연약한 사람처럼 된 것은 연약한 사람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어떻게든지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율법 없는 사람 곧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처럼 되었으나 율법 아래에 있는 유대인들, 율법으로 인해 생겨난 문화와 관습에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관습대로 내가 행해 줌으로써 그들 속에 들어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함이라는 겁니다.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철학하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받도록 합니다. 그런데 디도에게는 할례를 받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생애와 신학을 연구하는 분들이 헷갈려 하는 거죠. 왜 디모데는 할례를 받으라고 그러고 왜 디도는 받지 말라고 했는가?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 그 이유가 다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받으라고 한 것은 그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문화적으로 관습적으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아예 만나주지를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건 연약함이죠. 부족함이죠. 아직 온전히 복음을 깨닫지 못한 것이죠. 그런데 할례 받지 않은 사람과 상종조차 하지 않은 사람들을 만나려면 어떡합니까? 구원과 상관없이 관습으로 할례를 받고 만나라는 거죠. 그것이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다는 뜻이죠. 왜 그 사람들을 구원하는 게 중요하지, 내가 받고 안 받고가 중요한 것이다. 하나의 문화적 관습으로서 지켜라. 그러므로 그들 속에 들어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디도는 왜 받지 말라 그랬습니까? 디도가 만약 받게 되면 그 할례가 구원과 관련이 있다고 사람들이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받지 말라고 한 겁니다. 어떤 사람들 앞에서는 받으라고, 어떤 사람은 받지 말라고 그러고, 이율배반적인 카멜레온과 같은 앞뒤가 다른 것 같지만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함이라. 그들을 얻기 위해서이다 라는 바울의 사역 철학이 일관된 사역 철학입니다.
그러므로 유대 사회에 들어 예루살렘에 가서 유대 사회의 관습을 지키며 행한 것은 어떤 사람들은 이 바울이 복음에 위배되는 행동을 한 것이다, 왜 이 정결 예식에 참여하냐 비판할 것이 아닌 것은, 바울은 지금 율법을 구원 얻는 도구로서 생각하고 그 정결 예식에 참여한 게 아니라 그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 그들 속에 들어가고자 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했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더 온전한 복음을 깨닫게 하고자, 그들과 분리되기보다는 그들 속에 들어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위해서 주의 뜻을 이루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 바울의 열심, 헌신, 이 지혜, 그리고 이 전략적 사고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위해, 영광을 위해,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예루살렘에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 말 들었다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 그분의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때로 우리에게 희생과 고난이 요구된다 할지라도 그 길을 뚫고 나가는 이 바울의 집념, 끈기, 이 헌신은 매우 소중한 우리의 신앙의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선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걸어가는 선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하느냐라고 누군가 질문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직장을 선택하는 것이든 결혼을 선택하는 것이든 나의 미래에 중요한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랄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나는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바울의 발걸음을 누구도 막을 수 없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담대한 증인이 되고자 하는 우리의 발걸음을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환경도 어떠한 시련과 고난도 우리를 뒤로 물러서게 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선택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